Hi everyone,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삼 신유형 간단어법, 예, 수동태 분사구문과 그다음 단위명사 표현 그리고 정관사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단어는 etymologically. 자, 아마 생소하게 느껴질 학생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가물에 콩나듯이 나오긴 나오는 단어예요. 아, 이게 어원적인 etymological, 여기 ly가 붙어서 어원적으로 이런 말이에요. 자, 가끔 나오니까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차피 나왔으니까 잠깐 얘기해주면 etymologically 이렇게 돼요. etymo, 어원적으로 고려될 때 이 말이죠. 자, 분사구문은 자, 잘 들으세요. 분사구문은 원칙적으로 ing로 시작한다. 이게 특징이라고 했죠. ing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된 거냐? 자, 일단은 부사를 뺄게요. 요거 부사를 제거하면 수식어니까 여기에 being이 생략된 거야. 아시겠죠? 소문자로 써야 되겠죠? being, being. 자, 분사구문에서 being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럼 생략된 비동사와 네, 이 생략된 비동사와 그 다음에 이제 그 피피가 결합을 해서 수동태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수동태 분사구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능동태 분사구문이고요. 능동태라는 말은 잘 쓰지 않는다. 당연히 어, 능동태야. 능동태란 말을 안 쓰면 당연히 능동태예요. 수동태는 그냥 be 피피 형태가 가미된 거. 요거를 어, 수동태라고 이름을 따로 붙여줘야 돼. 그러니까 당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어원적으로 고려될 때 분사구문의 가장 많은 해석법 중에 하나가 뭐뭐 할 때 when의 의미. 뭐뭐 할 때 요걸로 갈게요. 자, 어원적으로 고려가 될 때 journeyman이라고 하는 것은 journeyman들은요, 뭐 하는 사람들이야? 자, 관계대명사 불완전한 문장, 주어가 없죠. 그리고 수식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앞에 선행사, 즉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거야. 음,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쫙. 음. 하루 단위로, 하루 단위로, 하루 단위에 의해서 고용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Have you got it? 자, 이거는 뭐냐면 단위 명사의 표현은 어떻게 하나. 이게 이제 학습 포인트인데요.
By the 이렇게 나가는 거야. 어떤 단위냐고 지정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the가 들어가야 돼. 반드시 by the 그 다음 단위 명사 이렇게 가요. By the 단위 명사 이렇게 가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단위는 어떤 어떤 게 있나요? 보통의 경우는 음, 뭐 시간, 음, 그다음 거리, 거리 단위, 어, 시간, 거리, 뭐 가격 단위, 그죠? 가격, 또 무게 단위, 뭐 이런 식으로 나가죠. 자, 여기서는 이제 시간이 됐네요. 시간. 그러니까 the day 요거네요. 하루 단위로 어, 고용이 되는, 자, ones는 뭐예요? Journeymans를 말하는 거야. 이 저기 뭐야? Journeyman이란 하루 단위로 고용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음. 자, 오늘은 수동태 분사구문과 단위명사 표현 그리고 정관사에 대한 학습을 했습니다. 자, thank you for your joining. See you next time. Bye bye.